레슬링이냐?
상큼한 오!
오! 글러브 터치 없이 달려듭니다. 사사키.
갈 것 같습니다.
네.
예. 어, 들어갔어요.
방금 오!
알라텡헬리! 안면 적중. 다시.
오, 네.
하지만 유효탄 하자 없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잽 공격 이후에 자, 안면. 자, 피하면서 그렇습니다.
헬리 공격인데, 네.
자, 원투! 자, 어, 잽을 피하면서 자, 안면 들어갔습니다.
카운터. 네. 어, 들어갑니다.
알라탱 압박합니다.
네.
자, 계속 압박하는 알라탱.
자, 상위 포지션 올라갑니다.
자, top으로 올라가나요?
네.
자, pounding! Pounding!
어, 네.
Pounding!
좋습니다. 저렇게 하체도 풀렸고요.
Pounding!
위험합니다.
Pounding!
위험합니다. 어, 카운터 좋았습니다.
자, 왼손.
사사키. 하지만 이번에 좋았습니다.
오, 왼손 맞았어요. 어, 그럼 라이트 안면.
어, 네.
어. 자, 원투!
네, 이번에 좋았습니다.
어, 들었어요.
알라탱헬리.
Pounding! Pounding! 알라탱 일 분 남았습니다.
아, 기세가 엄청납니다. 네, 그대로 끝나나요?
자, pounding!
끝나나요? 네.
경기점!
와,
알라탱.
결국은 기세를 앞세워서 밀고 들어가는 알라탱헬리. 어, 전진 압박이 빛을 발하네요.
아, 케이지 밖까지 들어가네요.
네.
야. 알라탱헬리의 저돌적인 공격을 막아내지 못했었던 사사키 후미야.
네.
워낙에 근거리에서의 그 폭풍 러시가 있기 때문에
네.
아, 알라탱헬리 선수가 또 승리를 확정을 지었습니다.
아, 근데 경기 재밌었습니다.
예.
알라탱헬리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자, 일 라운드 티케이오입니다. 알라탱헬리 선수가 지난 권민석 선수에 이어서 승리에 이어서 이 연승.